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피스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재 227원에 7.5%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요. 단기 100%가 넘게 올라섰다가 자, 지금 장대 음봉으로 지금 하락을 했어요. 자, 여기에 관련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왜 매도세가 나오는지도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지금 하락이 멈추면서 매수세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 자, 시그널 자체는 바닥권 시그널을 보이고 있고, 자, 과매도권까지 갈 수도 있었지만 단기 바닥권으로 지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반등을 한다면, 자, 이 위에 있는 구간, 저항 구간이 280원 구간이에요. 자, 이 구간까지는 단기 반등이 가능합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미국 상무부가 채택을 하면서, 자, 여기에 대한 확장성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성장 가치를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에 대한 상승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보면, 자, 이 종목 정보를 보면은, 자, 지금 시총, 자, 보이시죠? 1조 3천억 원의 시총을 가리키고 있는데, 자, 코인수, 자, 코인수도 어느 정도 나오지만 앞으로 지금 2배 정도 되는, 자, 코인수가 또 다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는 지금 아주 중요한 lockup 이벤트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자, lockup 이벤트는 제가 뒤에 가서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선은 피스 네트워크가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뒤에 가서는 제가 여러분께 혜택이 될 만한 사항들 간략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여러분께 혜택을 크게 드리고 있는데요. 자, 미국 현지 정보지를 자, 고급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데, 자, 이게 수백만 원에 호가하는 자, 이 정보들을 100% 무료로 자, 지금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면서, 자, 정보방 입장 시에 선물이 있습니다. 자, 특히 600에서 1000% 급등 코인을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해외에서 지금 트럼프가 매집하고 있고요. 자, 실제로 매집하는 걸 확인한 자, 코인이 포착이 됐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코인에 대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자, 같이 매집을 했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 자, 기대 수익이 최소 자, 600%이기 때문에 600에서 1000% 되는 이 코인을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자, 24시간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매수 매도에 대한 문자가 100% 무료로 나가니까, 자, 여러분들이 24시간 열어두고, 자, 다른 일을 하시던 일상생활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문자 서비스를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자, 편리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단타 스윙 최소 30% 이상 수익 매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매수했을 때 하루든 이틀이든 3일이든 30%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자, 구성되는 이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있죠. 자, 이런 종목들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 여기 보이시죠? 자, 010-2495-6751로 문자를 숫자 2번을 문자로 전송 시에 초대장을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100% 무료 입장이기 때문에, 자, 무료로 입장해 주셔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는 종목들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들께 미국, 유럽 현지 자, 코인 세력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미국에서 파생되면서 누가 매수를 해줬는지, 자, 매수에 대한 일정, 목표 주가의 일정까지 모조리 다 알려드리면서 락업에 대한 일정까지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내용들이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에 대한 정보들을 공유해드렸을 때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정보를 드릴 때 도지코인이다 이렇게 되면, 자, 여러분께 9월 호재에 대한 이슈와 일정, 그 다음에 핵심 정보에 대한 이슈까지도 자, 종목마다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락업에 대한 일정까지 알려드리면서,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숫자 2번, 자, 010-2495-6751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자, 이 모든 거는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코인 시장입니다. 자, 주식 시장하고는 완전히 다르고요. 자, 만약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코인의 생태계를 꼭 아셔야 되는 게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세세하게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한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피스 네트워크의 이 지금 일봉상에서 제가 땡겨서 보는 자, 차트입니다. 자, 이전에 신규 상장이 됐을 때요. 자, 이 종목이 크게 올라졌던 흐름도 있는데, 자, 우선은 고점이 2024년도 3월달 구간에 1600원까지 올라섰던 이 흐름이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한 차례 크게 하락을 하고 나서 반등, 자, 절반 수준으로 반등을 했지만 다시 한번 크게 자, 하락을 이어갔고요. 자, 이제 막 반등이 나오는데, 자, 이때는 이슈, 자, 이슈가 굉장히 크게 나왔죠. 자, 미국 상무부가 자, on-chain 관련해서에 대한 채택이 나오면서 자, 이 종목이 채택이 됐습니다. 그 미국 정부에 지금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성장 가치를 지금 부여를 받았기 때문에 자, 매수 수급이 강력하게 지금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는요, 반등 구간이 우선 이전 고점 있죠. 자, 이전 고점 구간이 자, 12월, 작년이죠. 12월 3일 구간이 자, 769원으로 지금 확인이 돼요. 그래서 요 구간까지는 단기 반등권으로 자, 우선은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반등 구간이면 현재 228원에서 755원까지 올라갔을 때 단기 반등권이 플러스 200% 정도의 상승 여력을 지금 갖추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지금 정배열 구간으로 올라왔지만, 자, 이 종목이 정배열 구간에서 지금 끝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저항 구간을 뚫어버렸을 때 이전 고점을 뚫어낼 수 있는 거래량도 들어왔고요. 자, 여기에서는 제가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린 게, 자, 이전에 이렇게 단기 급등이 나오자 이전에 매물들 있죠. 자, 매물들이 한꺼번에 지금 쏟아지면서 매도세가 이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항상 보고 있는 게, 자, 이 종목이 지금 언제 반등을 할 거냐, 그리고 어디가 바닥 구간이냐. 자, 아직까지는 이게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자, 이 종목은 지금 반등이 오늘 이렇게 갖다 붙이는 이 흐름에서 자, 이걸로 마감이 돼야 되고요. 적어도 이 종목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강력한 매수세가 좀 붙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비로소 강력한 상승세를 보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거래량은 오늘 같은 날은 크게 안 붙어줘도 됩니다. 자, 내일 거래량이 실리는 양봉이 나와줘야지 이 종목이 단기 상승을 보일 수 있다. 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지금 단발성으로 이렇게 자, 지금 매수세가 들어갔을 때, 자, 음봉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반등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자, 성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우호적인 시장 속에서 피스네트워크 다시 한번 매수 수급이 자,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이 이슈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호재에 대한 일정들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lockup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lockup 이벤트는 이 고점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무려 500%에서 1000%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이벤트성으로 나왔을 때 우리가 단기 수익 자, 크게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lockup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lockup 해제가 되면 주가가 급락을 하잖아요. 자, 그거를 우리는 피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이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과 급등을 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자, 무조건 이거는 매수 매도에 대해서 지금 정보들을 확인을 하면서 수급들도 확인을 해야 된다고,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제가 왜 lockup에 대해서 중요한지 여부는 뒤에 가서 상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인 생태계에서 아주 중요한 코인 lockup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 lockup에 대해서 이거를 모른다면 자, 수백 프로 수익을 이어가다가도 자, 쫄딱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코인 lockup인데, 자, 코인 lockup을 잘 활용만 하면 여러분들이 크게 자, 수백 프로 아니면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어가실 수 있다. 자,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아주 자세하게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코인 lockup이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가 대세 상승, 자, 소위 급등 있죠. 자, 급등하는 흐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자, 코인 lockup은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자주 등장하는 자, 개념인데, 쉽게 말해서 특정 기간 동안 코인을 팔 수 없도록 묶어주는 이 제도를 말합니다. 자, 코인 lockup에 대한 뜻을 말씀을 드릴 때, 자, 프로젝트 팀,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 등이 자, 코인 일정에 대해서 시장에서 매도를 못하게 자, 잠궈두는 이 뜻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코인 lockup이 해제가 됐다라고 하면 자, 우리는 무조건 피해야 돼요. 이거를 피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자, 손실로 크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사례도 있어요. 그래서 코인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어갈 수도 있지만 자, 그만큼 손실이 클 수밖에 없는 코인 lockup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으니까 계속 집중해 주시고요. 우선 코인 lockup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초기 투자자 관련해서 자, 물량 쏟아짐을 방지를 해서 상장 직후에 폭락을 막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프로젝트에 대한 신뢰성도 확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팀이 코인을 바로 팔지 않고 떠나지 않는 것에 신뢰를 제공을 한다. 그 다음에 시장 안정화도 있죠. 자, 유통량을 조절해 가면서 가격 급락을 방지를 한다. 그러나 자, lockup이 해제가 되면 발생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 lockup 기간이 끝나면 잠겨있던 물량이 시장에서 풀릴 수 있는데, 자, 이에 따라 공급량이 자, 급증을 하면서 가격 하락에 대한 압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나 팀이 자, 물량이 한꺼번에 매도가 되면 가격이 빠르게 떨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죠. 자, 투자자의 불안 심리를 또 자극할 수가 있어요. 자, 팀이 물량을 팔고 나갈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자, 해지 직전부터 주가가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반대로 여기서 만약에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올 수 있는 게 있죠. 자, 이게 어떤 거냐면 팀이 lockup 해제 후에도 매도를 하지 않고 보유가 유지가 되면 신뢰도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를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자, 가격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대표적으로 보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우리가 리또속이라고 해서 리플이 대표적으로 잘 나가다가 자, 이렇게 lockup 해제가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리또속이라고 하지만 지금은 리또속이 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굉장히 우호적인 환경이 됐기 때문에 자, 여기에 따라서는 리플이 lockup이 해제가 돼도 가격이 방어가 되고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게 자, 이런 신뢰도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코인 lockup에 대해서 자, 상장 직후 가격 폭락에 대해서 방지를 하고 일정 구간 매도 자, 불가에 대한 장치이면서 lockup이 해제가 된다. 그러면 공급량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단기적인 하락의 요인이 되지만 팀 태도야 자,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호재 또는 악재가 갈릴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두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특히 여기에 보시게 되면 UX링크입니다. UX링크. 자, 대표적인데, 자, 이 종목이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됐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업비트 신규 상장이 되고, 자, 초기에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자, 엄청나게 급등세가 나왔는데 추가로 이 종목이 고가 흐름을 유지를 하더니 추가 급등이 나와요. 결국에는 이 종목이 얼마까지 올라갔냐면 자, 200원에서 정확하게 5,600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여기에 대한 퍼센트로 보시게 되면 무려 2,600%나 올라갔어요. 자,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수백에서 수백 프로 올라갈 수 있는 효과가 lockup이 해제가 될 수 있는 이 기간 전에는 자, 분명히 수백 프로 올라가거나 수천 프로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lockup이 해제가 된 이후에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저점이 93%나 찍혔습니다. 자, 이거는요, 고점 대비해서 93%면 자, 여기에서 매수하는, 이 고가에서 매수하시는 분들 있죠.
자, 최소 마이너스 50% 이상의 엄청난 손실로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도 현재 가격이 457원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457원인데 내가 2,000원에 매수를 했어. 자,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457원이 됐어. 자, 제가 5,600원까지 올라갔잖아요. 네, 이거 말씀드렸는데, 자, 2,000원에 매수할 수 있고 1,000원대도 매수할 수 있죠. 근데 적어도 1,000원에 매수했던 분들도, 자, 이 종목은 현재 마이너스 50%나 손실을 보실 수 있다. 자, 엄청나게 락업이 해제가 됐을 때 이렇게 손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은요, 솔라나 코인의 대표 코인, 알트코인인 솔레이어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자, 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200%나 급증이 나왔던 이 흐름에서요. 자, lockup이 해제가 되기 직전에 무려 이렇게 급락세가 아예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매도세가 이렇게 크게 이어지더니, 자, 이전 저점 있죠. 자, 이전 저점을 완전히 깨는 흐름이 나와서 현재는 마이너스가 고점 대비해서 85%나 나왔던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이 종목은요, 어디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했던 간에 지금은 어떻게 돼요? 자, 무조건 손실입니다. 무조건 손실. 자, 여기에서 lockup에 대해서 해제가 되면, 자, 우리가 폭락, 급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몰라, 아, 몰라 이렇게 주식하시는 분들이 꼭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나중에 볼래, 나 안 볼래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코인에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 있잖아요. 자, 이런 정보들과, 자, 이 이슈, 그 다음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과 여러분께 매수 매도에 대한 이런 포착들을 제가 정확하게 문자로도, 코인 시장은 24시간 열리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정확하게 제 소통방에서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면은 정말 어렵고, 자, 지금 중장기 투자가 굉장히 또 유망한 종목들 있잖아요. 그러면 수익이 말 그대로 수천 프로 나고, 그 다음에 lockup이 해제가 되기 전에 우리가 수백 프로에서 수천 프로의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게 이 코인 시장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한다면 크게 수익을 내는데 여러분들 혼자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lockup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요인들과 그 다음에 lockup이 해제가 됐을 때 손실을 방지할 수가 있는 이런 흐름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발판 삼아 여러분들이 저를 이용해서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특히 우리가 연간으로 봤을 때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2025년도에 lockup 해제하는 일정들, 그 다음에 호재에 대한 일정들, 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은요, 제가 전부 다 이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100% 여러분께 돈 들어가는 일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top secret으로 저기 정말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수가 있는데 저는 유료 정보들을 받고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께 풀어서 문자로도 소통방에서도 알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자, 편안하게 그냥 매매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2495에 자, 6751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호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숫자 2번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제 소통방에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자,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이 정보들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다 전달을 해드릴 때, 자, 새벽이 됐던 밤이 됐던 이렇게 정보 전달을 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안전하고 수익을, 고수익을 볼 수 있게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혼자 하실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서, 자, 제가 이런 수익을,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릴 때 정확한 타점을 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정확히 하락을 하고, 자, 상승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파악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제가 종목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